자, 이 문제는 조금 뭐 풀이는 복잡할 수 있는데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자, A 뿔 B 뿔 C가 다 더하면 0이라 그랬죠. 여기서 이제 이걸 이끌어낼 수 있게 만들려면은 여기서 완전 제곱 해주시면 돼요. 일단 공식 암기 돼 있다는 가정하에 풀겠습니다. 그럼 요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다가 플러스 2 괄호 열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. 근데 얘가 0이죠. 근데 여기까지의 값이 8이라고 얘기했죠. 여기가. 자, 이게 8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8이 되겠고, 자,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결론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마이너스 4라는 거 얻을 수 있죠. 자, 우리가 여기에서 뭘 봤냐면은 요거 이 4제곱 공식은 항상 제곱의 제곱으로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니까 제가 이제 제곱의 제곱으로 갈 거예요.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가지고 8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완전 제곱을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은 a 4제곱 플러스 b 4제곱 플러스 c 4제곱 나오겠고, 플러스 2개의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 나오겠죠. 이게 이제 64인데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값이 여기 있고요. 요 값을 아직 모릅니다. 그래서 요 값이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겠지. 자, 그래서 우리는 뭘 하냐면 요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요. 여기서 완전 제곱을 한번 해보면, 자, 그러면은 이게 앞에 게 a제곱 b제곱 나오겠고요. 플러스 b제곱 c제곱 나오겠고, 플러스 c제곱 a제곱 나오겠고, 플러스 두 개, 두 개씩 이렇게 곱할 거거든요. 때문에 적어보시면 a b제곱 c 플러스 a b c제곱 플러스 a제곱 bc 이런 식이 돼요. 요게 이제 마이너스 4를 제곱했기 때문에 16이 됐을 텐데, 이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값이 여기 있죠. 잘 보시면 요 값이 요겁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만 알아내면 되는데, 여기에서는 요거 잘 보세요. 요거에서 공통인수가 ABC가 있죠. 그래서 요거를 좀 보면 2ABC 이게 앞으로 빠지고 A 뿔 B 뿔 C가 남죠. 이해됐죠? A, B, C 하나씩 뺐으니까 여기서는 B가 하나 남겠고, 여기서는 A, B, C 뺐으니까 C 하나 남고, 여기서는 A, B, C 뺐으니까 A 하나 남죠. 근데 얘가 애초에 뭐라 그랬냐면 0이라 그랬죠. 그죠? 얘가 0이 된 거니까 이쪽은 계산 안 해도 0이에요. 어차피. 그래서 이 전체가 0이 됩니다. 때문에 얘는 16이겠죠.
그러면은 이제 다 풀었습니다. 요 값이 이제 우리는 16이란 걸 얻었으니까 여기까지가 32가 되겠고요. 이거랑 32랑 더해서 64 된 거니까 얘는 32가 되겠죠. 정답은 32네요. 이렇게 하면 정답이 나오죠.